어디를 가든 불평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눈에 띄는 모든 영역에서 불평의 소재를 찾습니다. 원망의 언어를 만들어냅니다. 가는 곳마다 문제를 제기하고 관계를 어렵게 하는 트러블메이커 역할을 합니다. 비슷한 사람끼리 당을 지어 분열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거꾸로 생각해 본다면 그 사람은 사명자가 될 가능성이 큰 사람이기도 합니다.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 문제를 발견하는 눈이 있다는 건 대단한 은사죠. 남다른 안목이 있다는 뜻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셔서 마음의 주인이 바뀌고 입술이 거룩하게 되면 그 사람은 변화를 일으키는 주역이 됩니다. 변화되면 눈에 보이는 문제는 갱신의 과제로 변하니까요. 난제들이 기도 제목으로 바뀝니다. 그렇게 되면 중보기도의 영역으로 확장됩니다. 같은 문제의식을 가진 사람을 모아서 새로운 사역 영역을 개척할 수도 있습니다. 불평이 많으십니까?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사명자, 개척자가 되어보세요. 새해에는 성령님이 임하셔서 보이는 문제를 변화의 계기로 삼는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아멘. 인천수정성결교회 이성준 목사님의 불평과 사명.